크리에이터즈가 뭐냐, 어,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벤트를 제공해주기 위해서 또 이런 활동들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제 신청을 어떻게 하는지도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션이 있습니다. 어, 어떤 미션이냐? 미션 참여 전 확인해주세요. 크리에이터 플러스 활동명, 귀종TV. 저는 크리에이터 귀종티비로 이렇게 닉네임을 변경한 상태고요. <clears throat> 미션 완료 인증 후 인증 미진행 시 선물이 지급되지 않으니 꼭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꼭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혜택 미션이 있어요. 보면은 사전 모집 기간 내 관련 영상 일 회 업로드, 이렇게 돼 있어요. 미션 진행 기간 요거죠. 그러니까 제가 오늘 또 올려야 돼요. 영상을 뭔가를 올려야 됩니다. 이번 주 안에, 다음 주 수요일까지죠. 그때까지 올릴 예정이에요. 항상 올리던 뭐 그런 영상들이 올라갈 겁니다. 뭐 영상 관련이니까 아무거나 올리셔도 돼요. 저도 아무거나 올릴 겁니다. 뭐 이벤트는 뭐 쪽지를 통해 안내된다고 하네요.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해요. 저도 이거 보고 조금 놀라긴 했는데, 제가 이 쿠폰을 여러분들한테 드리기 위해서는 이런 활동들을 해야 돼요. 의무적인 활동을 좀 해야 됩니다. 그 보면은 이몸 등장 새내기 크리에이터의 데뷔, 요거는 아까 말했듯이 위에 말했죠. 크리에이터즈 활동명으로 바꾸고 광장 게시판에 글을 써야 됩니다. 이 광장 게시판이 제가 글을 써놨어요. 여기 보면은 광장 눌러서 승인이 되자마자 여기다 글을 작성했습니다. 요거를 했어요. 요거 하시면 여러분들도 완료예요. 기본은 완료가 됩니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미션 진행 기간 요렇게 써있지만 미리 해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공략 대장님이 먼저 올리셨길래 저도 따라 올렸고, 그 이후로도 많은 유튜버 분들이 글을 올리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전용 쿠폰이 나와요. 여러분들한테 나눠줄 수 있는 쿠폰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후원하기를 등록하신 분들한테 그 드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망고님한테 했다. 그럼 망고님한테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쿠폰이 몇 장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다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 내가 후원하기를 했다고 꼭 받을 수 있는 건 아닐 수 있다. 그럼 후원하기는 누가 하냐? 과금 안 하시는 분들도 누르는 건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네, 상관없습니다. 그냥 아무나 자기가 좋아하는 분한테 후원하기만 누르시면 상관없어요. 꼭 과금을 해야 후원하기를 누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너도 나도 참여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후원하기 했으니까 나중에 제가 이거를 이벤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쿠폰을 나눠드려야 하는데 매번 생방을 켜서 드리면 다 못 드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개인 전용 카톡방을 하나 개설을 했어요. 이따가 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보면은 이제 총 일곱 개인가 있는데 삼 번도 보면은 컨텐츠 이벤트 참여를 주제로 한 영상 일 회 업로드 하면은 요런 거 줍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들을 제가 계속 올릴 거예요. 계속 올릴 겁니다. 이거는 필수로 올려야 되는 친구들이에요. 왜냐면 이게 넥슨에서 다 제공을 했는데 내가 안 하면 넥슨에서는 사실 나를 후원해줄 이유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토대로 계속 올릴 거고, 근데 그런 문제가 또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모든 유튜버나 크리에이터들이 이거에 혈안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꾸준히 올리던 거 올릴 겁니다. 만약 여러분들이랑 뭐 월드루타를 했다, 단거야 뭐 월드로 뭘 했다, 뭐 그런 것도 꾸준히 올리긴 할 겁니다. 요거만 만드는 건 아닐 거예요. 그 영상 업로드하는 것도 뭐 삼 군단 여러분들 대리컨하고 뭐 그런 것도 꾸준히 올릴 예정이에요. 하던 대로 좀 진행을 하긴 할 겁니다. 하지만 요건 또 여러분한테 선물을 주려면 <laughs> 다 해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서 해야 되는 것도 있어요. 보면은 루펙업의 진심입니다. 이런 거 있죠. 요것도 그래서 제가 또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혹시? 러무님은 무조건 기억하실 건데 코디 콘테스트 또 진행합니다. 예, 요거 진행할 거예요. <laughs> 그림판으로 켜지긴 했는데, 예, 보이시죠? 콘테스트 할 건데 이쁜 거 안 합니다. 이번엔 못생긴 코디 콘테스트를 할 거예요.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모집기간 보이시죠? 이게 지난번에 참여하셨던 분들이에요. 이십사일부터 칠월 십일까지 모집할 겁니다. 그래서 그 개인 소통방 제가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laughs> 거기다 이제 올려주시면, 어, 제가 취합을 하던가, 아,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께 내가 더 못생겼네, 내가 더 못생겼네 하면서 서로 지원을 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소통방 거기를 통해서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편집자분들도 계셔가지고 같이 공유해서 나중에 월드컵 진행하겠습니다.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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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약간 이게 이쁘다고? 어딜 봐서. 어, 이상한데? <laughs> 커미션을 또 그려주신대요. 진짜 고퀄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고퀄이에요. 이 비용은 무료입니다. 여러분들은 무료예요. 제가 비용 따로 드립니다. 선, 예, 편집자님이 이게 쉬운 게 아니야, 그리는 게. 자, 그래서 비용을 따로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참여만 하면 돼요. 참여하면 보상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거만 저한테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거는 뭐 제가 또 소통방에 올리던가 커뮤니티에 이 사진을 공유해가지고, 어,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게끔 해보겠습니다. 이 주 정도, 예, 기간이 있어요. 제가 최종 선정이 되면 후원 코드가 발급된다고 하는데 후원 코드가 있어요. 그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귀종TV 사공사삼을 사용하고 있어요. 사공사삼이라는 번호를 받았습니다.
이제 후원자분들은 이거를 입력해 가지고 하는 건데, 그 방법은 이 포럼을 통해서 할 수 있어요. 뭐 솔직히 저 번호 없어도 됩니다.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저는 일 퍼센트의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월정액을 했다 그러면은 오만 오천 원이죠. 그러면은 저한테 오백오십 원이 포인트로 적립이 되는 거예요. 한 명당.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이제 혜택을 많이 받기 위해서는 이 후원자가 많아야 된다. 그래서 현재 이렇게 어, 후원을 해주신 분들이요. 어, 이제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어요. 뭐 길드원들도 있고요. 여기 구독자분들도 계시고, 어, 여기 보면은 망고님은 베테랑을 달고 계시죠. 저는 노비스 이렇게 달고 있는데, 이 광장 눌러가지고 여러분들은 후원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가지고 이렇게 누르면 이게 떠요. 귀종TV 사공사삼이 뜬다 했죠. 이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근데 아마 저는 안 될 거예요. 당연히 안 되죠. <laughs> 저는 크리에이터라서. <laughs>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누르면 뭐가 떠요. 그냥 후원하기 등록하면 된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뜬다고 하네요. 여기 보면은 귀종TV 후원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미션을 달성하면 영상 여러분들이 봐주시겠죠? 이 영상이 올라왔다. 근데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거 미션인가? 했다. 그럼 제가 이 문의하기를 넣어서 여러분들 곧 쿠폰을 드릴 수 있다. 쿠폰을 언제 주는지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거죠. 어, 그런 내용입니다.